공기방울 세정제로 젠 파이브 프린터 헤드 청소.
구독 감사합니다.
젠 파이브 헤드 두 개를 한 번에 청소하는 영상입니다. 공기방울 세정액이 공기를 만들어냅니다. 젠 파이브 헤드는 잉크 주입구가 두 군데라 주사기에 공기방울 세정액을 주입해서 두 군데 댐퍼에 연결만 해주면 됩니다. 화살표 표시가 된 튜브를 자세히 보면 공기방울 세정액이 공기를 만들어 밀고 들어가는 것이 보이네요. 이렇게 공기방울 세정액이 공기를 만들어 밀고 들어가는 것뿐 아니라 헤드 속도 청소를 하기 때문에 사용 중에 조금 막힌 듯 할 때 사용하면 항상 새 것처럼 헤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약품이 이렇게 조금 남아있어도 계속 공기방울을 생성시키는 능력이 탁월하지요. 없어질 때까지 공기방울을 만들어냅니다.
이렇게 계속 공기방울을 생성시키는 능력이 탁월하지요. 없어질 때까지 공기방울을 만들어냅니다. 일반 세척용과는 전혀 다른 약품으로 이 공기방울 세정제는 솔벤과 수성 유브이 등 모든 잉크를 녹이는 성능이 탁월하지요.
박리제, 용해제, 분리제, 제거제, 약품 개발해드립니다. IR&D.